안녕하세요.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가수 김희재가 데뷔 일 주년을 맞아 팬클럽 희랑별의 이름으로 한국나눔연맹 천사무료급식소에 기부했다는 훈훈한 소식이 전해졌다. 십육 일 한국나눔연맹 천사무료급식소에 따르면 최근 김희재가 데뷔 일 주년을 기념해 삼백육십오만 원을 기부했다. 이번 기부는 김희재가 앞서 팬들의 따뜻한 선행에 감동을 받아 실천하게 된 것이다. 김희재 팬들은 데뷔 일 주년을 맞아 헌혈증 기부와 학대아동을 위한 기부, 백혈병 어린이 후원과 봉사 등 선한 영향력을 보였다. 이외에도 지난해 유월 구일 김희재의 생일을 기념해 육천구십만 원을 기부하기도 했으며 장애아동 스무 명의 재활치료비와 수술비도 지원했다. 작년 크리스마스 때에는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해 사천육백구십만 원을 기부했다. 김희재는 지난해 연말 박해진 형의 추천으로 독거노인분들을 뵈러 가려고 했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못 가게 되어 많이 아쉬웠다며 데뷔 일 주년을 맞아 많은 팬분들이 기부, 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 희랑별 팬클럽 이름으로 기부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항상 받기만 해서 작지만 주는 사랑을 실천하고 싶었다며 작지만 독거노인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김희재는 지난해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후 봉숭아 학당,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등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또한 엠비씨 드라마 꼰대 인턴 오에스티에도 참여했다. 우리를 팔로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를 시청하십시오.